안녕하세요. 운동을 좋아하는 아저씨티비 운조아가 드디어 고성 아이언맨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고성 당항포 관광지입니다. 감사하게도 무사히 자전거를 싣고 고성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벗님들 감사합니다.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자전거 입고 검차하고 어, 선수 등록부터 하고요. 자전거 검차하고 입고시키고 선수 설명회 듣고 그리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입구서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다시 나왔습니다, 벗님들. 자, 여기 보이십니까? 자, 공룡의 문. 제 뒤에 보이는 당항관광지 입구에서 우측에서 좌, 어, 주차를 하고 좌측으로 오면은 등록할 수 있는 공룡의 문이 보입니다. 자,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진입하고요. 어, 제가 안내를 드리면 상당히 멉니다. 수영에 나, 수영하는 곳까지 약 한 오 분 정도? 오 분 더 걸리겠네요. 어, 정문에서 수영하는 곳까지 약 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전거 물품, 그 다음에 헬멧까지, 신분증 꼭 챙기셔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안 가주시면 다시 돌아가셔야 되니까요. 저도 도착했습니다. 사진 스팟이요, 사진 스팟. 자, 주차하고 지금 사진 찍고 오 분째 걸어서 이동 중입니다. 햇빛이 너무 세서 모자 쓰고 선글라스까지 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이노소어. 사람이 엄청 많네요. 자, 당항포 입구에서 공룡의 문 들어와서 우측으로 계속 들어오면, 자, 보이십니까? 코스부터 해서 제 배번이 나올 겁니다. 자, 보이시죠? 저는 이씨라 L 보면 어, 저기 있네요. 짜자잔, 여기 있습니다. 매일 이 모습입니다. 결승점, 결승점. 네, 무조건 기어서라도 종료시키겠습니다. 이 아이언맨 특성이 종료 구간이 거의 사십 미터 육박합니다. 펌프가 제대로 오죠. 펌프 맞나요? 자존감도 높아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급차는 최대한 타는 걸로. 아, 사람 많네. 자, 엑스포. 엑스포 도착했습니다. 천삼백칠십 명. 시계도 보이고. 아이언맨 모자. 아이언맨 모자는 좀 궁금한데. 아이언맨 모자는 좀 사고 싶은데요.
만약에 대기타가 없어요. 해외 번호가 대기 형이거든요. 그러면 들어오셔서 계속 경기를 진행하시면 안 돼요. 얘기했지만 칩이 없어요.
아, 아,
기록이 없죠. 기록이 없으면 결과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바꾸에 오셔서 잠시 시간이 지체가 되지만 타이밍 칩을 새로 받아서 출발하셔야 돼요.
육백육십만 원. 천만 원.
사이클 타는 중에도 어, 타이밍 칩 없나?
후.
없어질 수 있죠. 그러면 지나가는 사이클 스폰 중에 난 칩이 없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그분이 그 자리에 주는 게 아니라 바꾸부터 연락해서 저희가 따로 준비하고 있다가 선수분 들어오시면 전달을 할 겁니다.
자전거 엄청나네요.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사고도 있고 경치도 됐고 그렇게 되는 경우는 어, 지체하지 마시고 본인 건강 먼저 챙기시면서 이 타이밍 칩을 심판에게 전달하거나 아니면 인포메이션 데스크 처음 들어오는 공룡이 들어왔을 때 딱 처음에 보이는 인포메이션 데스크에 가장 빨리 맡겨주시고 카운터 앞에서 대기를 하실 거고요.
설명에는 잠깐만요. 등록부터 하고요.
경기가 시작되면 에이디 스테이션, 박부터 보급소에 우리 각각 한 분씩이 같이 계시고 준보상에도 다섯 분이 다 계십니다.
네.
가장 먼저 본인이 보급소가 좀 가깝다. 웬만한 보급소까지 가셔서 교체하시는 거 권해드려요. 아니면 길에서 많이 기다리시거든요. 본인의 선택을 하지만 심판까지 또 봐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선택을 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코스는 선수들의 숙지에 의무가 있어요. 그리고 경기 룰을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만약에 뭐 화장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코스를 이탈하셨다면 원래 이탈했던 그 자리로 고스란히 들어오셔서 출발을 하셔야, 출발을 하셔야 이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등록하러 갑니다.
스타트의 경우에는 각각 숨어색에 따라 이탈인데요.
안녕하세요.
속 워밍업을 끝나면
안녕하세요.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의
사백이십칠 번입니다.
지점으로 이동을 하실 거고요. 가장 먼저 이동하는 건 에이더블유 선수, 노랑, 노랑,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네요.
에이더블유의 선수는 어느 쪽에
이거 이 정도 하면 될까요?
네.
타이틀 더, 이 정도 하면 될까요?
네, 네.
아무도 말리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사이드를 노랑을 지켜주시고 주시고 자기 숨은 색깔보다 먼저 가시는 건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가시게 되면 이 경우에 나는 맨 마지막으로 가야 되겠다.
네.
이거는 예, 허용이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숨은 색에 맞춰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뛰어가실 필요가 없어요.
사백이십칠 번.
저희가 뛰어가시라고 해도 거기는 타이밍 매트가 없습니다.
초록. 안녕하세요.
사, 이, 칠 번이요.
네.
그쪽에서 스타트라고 생각하셔서 한번 계시면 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경 그런 안전 테이블이 수영 스타트 지점 앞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안전 테이블에 눌러주시면 저희 선수
됐나요? 끝! 끝! 기어백 들어간 거 끝이죠?
가서 저희 심판들이 수영 엑시트 앞에 출구에 가져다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승전에서 only 선수만 가능해요.
검사하러 갑니다.
가족, 친구, 애완견.
스티커 붙였고요.
그때 안 걸렸다고 해서 난 괜찮겠지. 저희가 사후에 사진으로 다 검토를 해서 다 실적을 드려요.
자,
그러니까 가족은 다음에 무료 안전복지에서 다 됩니다. 오늘 했으면 다음에 보상을 드리고요. 자, 올림픽 저희가 다 사이즈 보시고 여러분들 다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다면 선수 본인 먼저 챙기시고 주변 분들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나눠주시고 알려주세요.
할 게 많네요. 할 게 많아.
이쪽에서 알려주셔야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선수하셔도 돼요. 우리 선수한테 주셔도 돼요. 예, 아직 안 오신 분이 있으면 마지막 출발한 열 시 오십오 분을 기준으로 열 시 오십오 분 수영, 사이클 열두 시 이십오 분, 달리기는 세 시 이십오 분에 종료가 될 거고요. 중간 코스가 있습니다. 사이클은 사십 분 육십이 킬로미터에 열 시 삼십 분, 열한 시 오 분에 도착하시지 않으시는 분은 소지품 대상자가 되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망이 되겠죠?
네, 바이크 크루징에 추가 한 가지 더 있어요. 첫 번째 달리기 주자가 먼저 달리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뭐 코스까지 아직 안 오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이 실례가 없는 게 아니라 타이어가 판도가 나거나 이러한 여러저러한 이유로 좀 기다리다 보니 시간이 좀 지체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아홉 시 항해 무조건 하실 수 있죠. 단 두 가지를 제외하고 다 항의가 가능합니다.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요.
뭐가 되냐면 드래프팅, 페널티, 난 드래프팅 한 적이 없어.
곧 제 차례입니다.
항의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 그리고 페널티에서 이 페널티 받았는데.
음, 바다 좋죠? 부표가 보입니다. 너무 긴장됩니다. 천구백 미터, 천구백 미터를 무사히 완주하겠습니다. 운이 좋아야죠, 저처럼. 운 좋은 아저씨니까. 자, 이, 입구부터, 입구부터 여기까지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됐네요. 아빠 찍어줘야지, 아빠를. 자, 입구부터 등록하고 검차하고 하는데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스티커 한번 보실래요? 어, 스티커 이쁘죠? 자전거 기변하고 두 번째 대회입니다. 아, 바람 시원합니다. 파도가 이 정도면 잔잔하죠, 파도가. 음. 부표가 보니까 또 이 마음이 또 울렁울렁 되네요. 자, 이 길을 내일 또 뛰고 꼬린전까지 가야 됩니다. 아, 물은 깨끗하네요. 음, 아주 좋습니다.
아이언맨의 사진 명소가 나옵니다. 사진 명소. 공룡 알로 들어갑니다. 저기 수영 출발 지점 보이시죠? 네, 저기서 출발합니다. 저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서 아이언맨 사진 무려 오만 원. 아, 우, 우, 우. 아, 좋네요. 잠깐 휴식할 수 있는 그늘. 아, 좋습니다. 자, 나오고. 자, 한 오 분 걸었습니다. 오 분. 빠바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여기는 지금 러닝 코스고요. 수영 출발, 그다음에 자전거 출발 코스로 이제 이동합니다. 바꿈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 대회 주사를 지금 맞은 것 같네요. 자, 잠깐 입고 시키고 다시 뵙겠습니다. 자전거만 거치 가능합니다. 천삼백칠십 명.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얼마일까요? 몇 억 하겠네요. 구백 번. 저 뒤에 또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사백이십칠.
제가 늦게 오긴 했나 보네요. 자, 이쪽입니다. 자리를. 우와, 이거 뭐 다 티티 차네. 앞에 티티바 보이시죠? 와, 이 여기 있습니다. 자, 다시 나왔습니다. 자전거를 빼고 저쪽에 자전거 시작 코스입니다. 이렇게 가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가서 끌고 나가서 나가서 이쪽으로. 음.
점점 내게 다가와 사랑에 턱턱턱 너무 보인가. 이미 눈치챘어 너의 눈빛만 봐도 또 지나가니 넘어와. 일 분 일 초가 아까워 밀고 당길 시간 없어. 어서 넘어와. 다 같이 와와 한번 더 와와. 아무것도 묻지 말고 너의 맘 숨기지 말고 어서 넘어와. 다 같이 따라할까요? 와와 박수! 이런 건 우리는 어디로 기분은 아야야야.
안녕하십니까, 문조 친구 여러분. 어, 고성아이언맨 대회 당일입니다. 자, 여기 매표소고요. 정문에서 제 뒤쪽으로는 공룡의 문, 음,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수영 웜업 할 겁니다. 날씨가 좋네요. 기온은 이십이 도, 수온이 걱정이네요. 음. 자, 그럼 웜업 하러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공오 시 이 분이고요. 저쪽 길로 넘어가야 됩니다. 음. 여기 사람 보이시나요 혹시? 도착했습니다. 화장실도 많고요. 아, 자, 수영 입구 보이시죠? 여기도 화장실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그리고 수영 출발 지점, 러닝.
저기 자전거 시작지점 보이네요. 이게 모두 다 얼마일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선크림!
지금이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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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전거에서 체인 빠져가지고 십 분 까먹었습니다. 없어? 내가 두 번 더 들어야 돼.
자, 이어서 우리 김태우 선수 육백사십육 번, 김태우 선수, 이어서 육육, 육십육 번 우리 황호연 선수, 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황창규 선수, 천구십육 번, 네, 우리 육십 대 선수분들.
안녕하십니까 벗님들, 보이십니까?
조심히 올라가요. 조심히 올라가요.
완주했습니다. 기록은 여섯 시간 오십구 분입니다.
칠백삼십팔 번, 칠백삼십팔 번 올라오세요.
아, 춤추느라 몇 번 까먹었네요.
칠십이 번, 칠십이 번, 칠백삼십팔 번 올라오시고요.
어, 일단은 수영은 목표한 대로 평영하지 않고 자유형으로만 한 사십 분대 기록한 것 같고요.
육백이십 번도 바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요.
자전거는 어, 안타깝게도 목표는 걷지 말자였는데 uphill에서 변소 가다가
양쪽에 미니 기록 포트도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체인이 탈락됐습니다.
칠백삼십팔 번 올라올게요. 칠십이 번.
그래서 체인 다시 넣느라고 한 십 분 까먹고 덕분에 좀 걸었죠.
네, 준비해 주시고요. 육백이십 번, 이백오십 번, 오백삼십삼 번, 구백오십구 번 순입니다.
그래서 뭐 미천한 실력이지만 세 시간 반 정도? 어, 기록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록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런닝은 목표한 바를 이뤘습니다. 여섯 시간 오십구 분이니까 두 시간 좀 넘었네요. 목표는 걷지 말자. 거의 뭐 칠 분대? 육 분 삼십 초 페이스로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댄스 때문에 한 일 분 또 까먹고 결론은 무사 완주했습니다. 피니셔. 메달 안 보여드렸네요.
육백이십 번 올라올게요. 육백이십 번, 이백오십 번, 오백삼십삼 번, 구백오십구 번, 사백오십팔 번, 육백이십일 번 순입니다.
메달 보이십니까? 엄청 이쁘죠? 드디어 목표한 바를 이뤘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네, 제가 좀 목이 아파서 그런지 일단 첫 번째만 부를게요.
바람도 많이 불고, 보이시죠 이거? 자전거 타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자전거 훈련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행히 뭐 목표는 뭐 여섯 시간이었는데 <laughs> 일단은 오십구 분이나 초과했고, 첫 출전 치고는 무사고에,
이백오십 번 올라와서 준비할게요. 자, 오백삼십삼 번 올라오,
예, 무사고에 만족하겠습니다. 다친 분들도 많던데 쾌차를 기원하고요.
오백삼십삼 번 올라올게요.
일단은 이 고성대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급도 그렇고, 어, 이 제가 마라톤 대회 좀 많이 참석, 참가를 했는데
작은 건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하프 코스만 해도 도로 통제가 안 돼가지고 실랑이 하는 모습을 꼭 봤었었거든요.
작은 거는 그냥 하셔도 됩니다.
경찰하고 주최 측하고.
자, 오삼삼 올라와서 준비할게요.
당연히 이해하죠. 두 시간을 막아놓고 있는데 꼼짝 못하고.
오백삼십삼 번 올라와서 준비할게요.
어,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어, 시골인데도 불구하고 두 차선을 막고 자전거 마라톤을 하는데도 북치고 장구치고 응원을 해줍니다.
이백오십구 번도 계시죠?
거꾸로.
이백오십구 번도 계실 계시죠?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고요.
자기 집 앞에 왕복 두 개 차선을 막아놓고 뛰는데도 거꾸로 나와서 응원을 해주십니다. 이런, 이런 주민들이 어디 있습니까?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대단하시죠?
육육육 올라오세요. 육육육.
길을 막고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공짜만 한데 북치고 장구치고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속도에 기록에 연연하지 않으니까 감사 인사는 꼭 드립니다. 손이라도 흔들어주고 화이팅 해드리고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너무 힘들면 고개라도 까딱합니다. 너무 감사해서. 어. 그래서 뭐 이 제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고성, 당항포 지역 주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 닉네임처럼 운이 좋으실 겁니다. 좋은 운이 가득하실 겁니다. 저는 지금 입고된 자전거를 가지고 이제 복귀할 겁니다. 솔직히 처음에 겁났는데요. 영상 못 올릴까봐. 영상 보시는 거면 제가 완주를 했다는 거니까. 오늘 열, 어, 어제 고배우도 만나서 고배우 고배우 티비라고 유튜브 보시면 나올 겁니다. 고려 거란전쟁도 나왔고 마라톤도 열심히 하시고 상당히 sweet하시더라고요. 악수도 해주시고 제 인스타 보면 나옵니다. 자, 오늘 제가 좀 마지막에 마라톤에 너무 힘을 많이 써가지고 페이스가 좀 낮아졌지만 그래도 텐, 여자 마지막에 한 기록을 포기해서 좀 춤을 췄습니다. 기분 좋아서. 그래서 일단은 귀엽게 봐주시고요. 무사히 완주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벗님들 안녕. 저는 지금까지 고성아이언맨 완주한 운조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